안녕하세요. 펀핏과 같이 오늘 함께 운동을 담당하게 된 이의련 트레이너입니다. 자, 오늘 운동은 저희가 여성분들의 모든 워너비 라인, S라인을 한번 집중해서 운동을 같이 해볼 건데, 기본적으로 스트레칭부터 저희가 시작을 하고 운동을 총 8가지 저희가 다 합쳐서 서킷 운동식으로 한번 한 다음에 간단한 휴식 시간 잠깐 주어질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트 바로 이어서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다 같이 함께 신나게 해볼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가볍게 저희가 전신 스트레칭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다리 사이 좀 편하게 벌려주시고 고개부터 어깨 올라가지 않게 천천히 호흡 내뱉어 주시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편하게 내려주시고 반대쪽 어깨 절대 올라가지 않게 툭 떨어뜨려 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양손 깍지 껴주셔서 손바닥 천장 쪽으로 쭉 높게, 이때도 어깨는 올라가지 않게 툭 내려주시고 그냥 날개뼈를 내가 쭉 늘린다 생각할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옆으로 기대주시고 골반은 빠지지 않게 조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중간에서 반대쪽으로 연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편하게 몸 옆으로 내려주시고, 자, 그 다음엔 저희가 뒤로 깍지를 껴볼게요. 가슴 넓게 열어주시고 시선은 살짝 위쪽으로 가슴도 위로 높게 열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쪽 팔부터 옆으로 당기시고 시선도 반대쪽으로 쭉 늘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리시고 바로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손 편하게 어깨 위로. 자, 넓게 어깨 회전시키고 날개뼈도 뒤에서 쭉 넓게 돌릴게요. 셋, 넷, 한 번 더. 다섯. 자, 반대쪽으로 하나. 힘 풀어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좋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종아리 스트레칭부터 간단하게 한쪽 발 뒤로 살짝만 빼주시고 뒤꿈치를 바닥에 꾹 누르시고 앞으로 살짝 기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똑같은 다리 뒤로 깊게 꾹 앉아주시고 이번에 상체를 저희가 뒤쪽 다리 위주로 꾹 눌러서 허벅지를 쭉 늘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세를 잡고 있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살짝 가볍게 바운스 해주셔도 절대 문제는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깊게 빼주시고 그대로 상체는 뒤쪽 다리 위주로 중심 잡기 힘들면 배꼽에 딱 힘주시고 살짝 바운스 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어나셔서 다리 편하게 모아주시고 거의 다 끝났어요. 스트레칭은 가슴과 시선 최대한 앞으로 유지하시고 쭉 내려가서 다 늘어났다 싶을 때 편하게 relax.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오셔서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다시 쭉 앞에 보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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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up. 자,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편하게 힘 다 풀어주시고 후 relax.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무리로 다리 사이 넓게 벌려주시고 한쪽으로 쭉 내려가서 허벅지 내전. 하나, 둘, 무릎 확실히 벌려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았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볼 건데 심박수 조금 부드럽게 저희가 높일 수 있게 side step jack을 갈 건데 오른쪽으로 한번 스텝 해주시고 반대쪽 후 들이마시고 후 쭉쭉 뻗어주세요. 대신 어깨 힘은 들어가지 않게 편하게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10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바로 찍고 쭉 제자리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어느 정도 몸에서 열이 조금씩 날 수도 있고 심박수도 살짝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엔 저희가 바로 wide squat를 시작해 볼 겁니다. S라인을 만들려면 저희가 골반을 좀 키워야 하잖아요. 그쵸? 다리 사이는 넓게, 앞꿈치는 좀 벌려주시고 그대로 저희가 양손은 편하게 가슴 위에 딱 얹혀주시고 호흡 한번 들이마시고 그대로 숨 참으시면서 쭉 내려가서 뒤꿈치에서 쭉 밀고 올게요. 자, 여기서 앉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무릎이 절대 안쪽으로 쏠리지 않게 벌리시고 쭉 앉아서 그대로 up. 자, 다시 down. 엉덩이 꾹 누르고 up. 앉으셨을 때 안쪽 허벅지 확실히 늘어났는지 느끼시고 up. 그렇죠. 다시 다섯. 쭉 들이마시고 up. 여섯. 다시 깊게 누르시고 up. 일곱. 올라오셨을 때 엉덩이 위에서 쭉 한번 강하게 짜세요. 여덟. 다시 down. 아홉. 깊게 안고 열. 자, 8번만 더. 다들 힘내시고 하나. 아직 지치면 안 돼요. 이제 시작이에요. 둘, 셋, up. 넷. 배힘 강하게 주시고 무릎 확실히 열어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자, 마지막 한 번 아래서 3초. 셋, 둘, 하나. Up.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바로 side standing crunch를 한번 가볼게요. 다리 사이 좀 넓게 편하게 잡고 양손 머리 옆으로 그대로 잡아주시고 호흡 한번 들이마시고 내뱉으시면서 후 반대쪽 둘. 배꼽 힘 강하게 주시고 다섯, 여섯, 옆구리 쭉 짜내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몸이 최대한 앞으로 기울지 않게 옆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이 다음에 저희가 바로 curtsy step lunge로 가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왼쪽 발 먼저 앞으로 빼주시고 양손은 이번에 편하게 골반 위에 딱 얹힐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확실히 배꼽에 힘주셔서 저희가 중심을 잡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오른쪽 발을 뒤쪽 대각선으로 뺄게요. 그대로 앉아주셔서 다시 제자리. 반대쪽도 바로 연결. 꾹 누르시고 제자리. 뺄 때 다리는 대각선이지만 내 골반과 어깨가 돌아가지 않게 딱 고정시켜 놓고 다시 꾹 누르고 up. 앉을 때 푹 떨어지지 않게 내가 컨트롤 하세요. 그렇죠. 일곱, 화이팅. 여덟, 한번 빼서 멈추셔도 괜찮아요. 아홉, 열, 다시 하나. 앉을 때 내가 엉덩이 여기를 꾹 누른다. 둘, 근육 사용에 아이고 집중해 주시고 셋. 저처럼 중심 잃을 수도 있어요. 흔한 겁니다. 배꼽에 항상 힘주시고 긴장 유지. 넷, 다섯, 여섯. 자, 네 번만 더. 일곱, 여덟. 자, 한 번씩만 더. 아래에서 3초. 셋, 둘, 하나. 올라오고 반대쪽 엉덩이 꾹. 하나, 둘, 셋, up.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저희가 바로 standing diagonal crunch예요. 보시다시피 저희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살짝 번갈아 가면서 할 거예요. 자, standing diagonal crunch는 정말 간단합니다. 양손 귀 옆으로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시면서 한쪽 발 올리시고 상체를 살짝 틀 거예요. 후, 제자리. 팔다리를 너무 열심히 움직이는 것보다 몸통에서 내가 배를 꾹 누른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배 힘으로 넷, 다섯, 강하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세 번만 더. 셋, 둘, 하나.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저희가 이제 상체 S라인을 좀 만들 수 있기 위해서 슈퍼맨을 갈 건데 pull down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편하게 우선 저희가 엎드리고, 자, 다들 슈퍼맨은 좀 흔한 운동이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저희가 기립근 딱 여기 힘으로 그리고 힙의 힘으로 상하체를 동시에 쭉 올려요. 그쵸? 이 상태에서 저희가 날개뼈 힘을 사용해서 팔도 쭉 같이 동시에 내릴 거예요. 다시 relax. 천천히 down. 다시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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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down. 내려갈 때 쿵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컨트롤 하시고 up. 그렇죠. 조금만 더. 여덟. 엉덩이 쭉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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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열고 아홉. 잡고 열. 자, 다섯 번만 더 화이팅. 하나. 잡으세요. 둘, 셋. Relax. 다시 3초. 하나, 둘, 셋. Relax. 가슴 넓게 열고 하나, 둘, 셋. Relax. 자, 두 번만 더. 하나, 둘, 셋. 천천히 풀고 마지막 한 번 5초. 하나. 엉덩이 짜고 셋, 넷, 다섯. 천천히 down. 아, 잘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laughs> 분명히 저뿐만이 아니라 땀이 분명히 조금 날 거고 호흡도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딱 두 가지만 더 할 수 있죠? 자, 다음은 바로 저희가 Russian twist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엔 좀 편하게 저희가 그냥 앉아서 앞을 보고 같이 해드릴게요. 자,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앞꿈치는 편하게 그냥 살짝만 떼주시고 상체를 뒤로 기대서 배를 살짝 둥글게 말아주세요. 복압을 채워놓을 수 있게 그대로 그냥 깍지 껴주시고, 자, 호흡 들이마시고 후. 최대한 엉덩이 실룩되지 않게 무릎도 고정시켜 놓고 옆구리를 빨래 짜듯이 강하게 짤게요. 쭉 돌리면서 내 배꼽이 빨래라 생각하고 강하게 돌릴 겁니다. 자, 조금만 더 강하게 짜주시고 긴장 놓치지 마세요. 자, 10개만 더. 하나, 둘, 셋, 힘들어도 참고, 넷, 등 펴지지 않게, 여섯, 일곱, 세 개, 두 개, 마지막 왼쪽, 오른쪽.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이거 하고 이제 저희가 드디어 휴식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스쿼트인데 홀드 많이 안 할 거예요. 딱 10번. 하지만 10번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다리 사이 그냥 편하게 살짝 골반 넓이로 팔자 잡고 팔은 편하게 앞으로 빼셔도 되고 가슴 위에 얹혀도 돼요. 저는 가슴 위에 편하게 얹히겠습니다. 그대로 천천히 의자에 앉아서 5초, 4초, 3초, 2초, 1초 쭉 그대로 일자로 올라오시고, 자, 다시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올라오고, 자, 세 번째 화이팅! 하나, 둘, 의자에 앉아 있는 거예요. 뒤꿈치 누르고, 다섯, up. 자, 다시 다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거의 다 했습니다. 하나, 둘, 엉덩이 꾹 누르시고, 넷, 다섯. 자, 마지막 5번. 엉덩이 위에서 쭉 짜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쯤에서 지금 허벅지 불탔을 거예요. 그쵸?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 있을 거예요. 좋은 겁니다. 셋, 넷, 다섯. 운동 좋게 되는 거예요. 지금 자, 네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세 번 더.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Up. 자, 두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한 번. 배꼽 힘 강하게 주고 엉덩이 꾹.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올라오겠습니다. 아, 잘하셨어요. 자, 저희가 물 한 모금, 한 세 모금 정도 많이 드시지 마시고 간단히 드시고 1분 동안 정확히 60초 동안 호흡 잠깐만 가라앉힐게요.
물 좀 드셨나요? 그리고 심박수 좀 어떠세요? 조금 가라앉았어요? 저도 오랜만에 한 건가? 아니, 운동 꾸준히 하는데 왜 이렇게 지금 호흡이 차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저희가 마무리는 그래도 끝까지 같이 열심히 해야 되니까 두 번째 세트 바로 들어갈 거예요. 횟수는 저희가 조금씩 이런 거 좀 조절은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시 첫 번째 운동부터 side step check 바로 들어갈 겁니다. 긴장 다 몸에서 풀어주시고, 자, 오른쪽부터 스텝 들어갈게요. 시작! 하나, 둘. 이때 어깨 아프지 않게 어깨 힘 다 풀고 그냥 반동 사용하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얘는 간단하니까 딱 10번만 더. 하나. 여기서부터 컨디션 조절해 주셔야 돼요. 셋, 너무 숨차지 않게. 넷, 일곱, 올리시면서 내뱉고 여덟. 자, 두 번 더. 두 개, 한 번 더. 왼쪽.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와이드 스쿼트 바로 갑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호흡 조절 꼭 해주셔야 돼요. 다리 좀 넓게 벌려주시고 손 가슴 위에 살포시 얹히시고 뒤꿈치 강하게 눌러주시면서 엉덩이를 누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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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밖으로 벌려서 안쪽 허벅지 늘려주시고 그대로 up. 엉덩이 짜고 하나. 호흡 들이마시면서 숨 참고 쭉 올라와서 후, 둘. 들이마시고 복압 채우고 셋. 다시 down, up, 넷. 무릎 절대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밖으로 밀어주세요. 다섯, 여섯. 가슴 앞으로 쓰러지지 않게 저처럼 앞에 바라보시고 일곱. 턱은 대신 들리지 않게 살짝 내려주시고 여덟, 아홉, 10개. 자, 화이팅! 8번 충분히 버틸 수 있어요. 하나, 엉덩이 깊게 둘, 셋. 벌써 지치면 안 돼요. 넷. 컨디션 조절하면서 페이스 조절. 다섯. 자, 세 개만 더. 세 개. 화이팅. 두 개. 자, 마지막 한 번 같이 3초. 하나, 둘, 셋. 위로 쭉 미세요. 엉덩이 짜고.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standing side crunch 갑니다. 다리 살짝 넓게 양손 벌리시고 오른쪽부터 옆구리 힘으로 후. 상체와 다리가 앞으로 몰리지 않게 확실히 옆으로. 다섯, 일곱, 아홉. 자, 다시 하나, 셋, 중심 잡고 다섯, 다리 쿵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배꼽 힘주고 아홉, 한 번 더, 한 번씩 더, 오른쪽, 왼쪽. 오케이. 자, curtsy step lunge예요. 편하게 서주시고 양손 골반 앞으로 왼쪽부터 저희가 똑같이 시작할 겁니다. 오른쪽 다리부터 대각선으로 빼서 누르고 제자리. 여기서도 앉으면서 들이마시고 숨 참고 up. 다시 셋. 어깨 돌아가지 않게 엉덩이 꾹 누르고 넷. 엉덩이 꾹. 다섯, 여섯. 자, 숨 찬다 싶으면은 호흡 조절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여덟, 아홉, 꾹 누르고 열, 하나, 조금만 더. 거의 다 했어요. 둘, 자, 세 번씩만 더 할 수 있습니다. 세 개. 자, 두 개 더. 두 개. 마지막 한 번. 깊게 누르고 up. 오케이, 잘하셨어요. Standing diagonal crunch 쉬는 시간 없습니다. 바로 갈게요. 팔 살짝 올려주시고 왼쪽 다리부터 후 들이마시고 후 복부 힘으로 다섯, 일곱, 어깨 힘 편하게 풀고 아홉, 하나, 둘, 속도 느려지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두 번 더, 두 개, 하나. 좋았습니다. 자, 슈퍼맨 pull down으로 바로 이어서 갑니다. 자, 그대로 편하게 엎드려 주시고 팔은 머리 위로 뻗어주셔서 호흡 들이마시고 숨 참고 쭉 올리세요. 잡고 잡고 relax. 하나, 다시 up. 쭉 relax. 둘, 내려갈 때 쿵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셋, 넷, 발힘으로 올리지 말고 엉덩이 짠다. 다섯, 다섯 개 더. Up, 여섯, 네 개만 더. Up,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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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세 개, 한 개, 둘, 셋, down. 두 개, 둘, 셋, down. 마지막 한 번 3초 강하게 엉덩이 힘, 가슴 열고 둘, 셋, 천천히 relax.
잘하셨어요. 자, 이제 러시안 트위스트. 옆구리 운동이에요. 허리가 날씬해야 S라인이 더 강조가 많이 되죠. 앞꿈치 살짝 벌리시고 등을 일자로 피면은 허리, 기립근 이런 데가 좀 아플 수 있으니까 살짝 둥글게 말아주셔서 깍지 끼고 하체 무조건 고정입니다. 자, 왼쪽부터 시작. 빨래 짠다 생각하고 셋, 넷, 최대한 강하게 다섯, 복압 가득 채워놓고 일곱, 여덟, 시선을 살짝 내리셔야 조금 더 배 쪽에 집중 많이 될 거예요. 아홉, 열, 자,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더. 여섯, 쭉쭉 짜세요. 일곱, 여덟, 아홉, 왼쪽, 오른쪽. 오케이. 자, 이제 딱 한 가지만 더 하면 돼요. 스쿼트 홀드. 자, 금방, 금세 끝냈죠? 자, 마지막입니다. 살짝 팔자, 팔은 편하게 어깨 앞 혹은 가슴 앞으로. 자, 5초씩 홀드 할 거예요. 자, 총 10번 같이 시작합니다. 자, 갈게요. 쭉 앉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up. 엉덩이 쭉 짜고 다시 꾹 의자에 앉는다. 둘, 셋, 넷, 다섯, up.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위로 그대로 밀어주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up. 자, 마지막 5번. 올라올 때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최대한 가슴 위로 그대로 쭉 끌어올리세요. 다시 둘, 둘, 셋, 넷, 다섯, up. 자, 세 번째. 셋, 둘, 셋, 넷, 다섯. 올라간다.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up. 자, 마지막 가슴 들고 엉덩이 누르고 둘, 셋, 넷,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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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오케이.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운동 좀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래도 다들 두 세트까지 다 끝내주셔서 정말 너무 대단한 것 같고, 이렇게 하면서 차차 저희가 이쁜 몸매도 만들고 체력도 기르고 오늘 정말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